드디어 오는 2025년 8월 4일 바키에 이은 신규 콜라보가 등장합니다. 바로 소닉 더 헤지혹! 인지도나 외형이나 여러모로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콜라보죠. 이런 소닉이 냥코랑 콜라보를 하다니 정말 감개무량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은 지난 11주년 올인원 영상에 이어서 소닉 콜라보의 모든 것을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콜라보 기간에 맞게 정리해드릴 테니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에는 에반게리온이나 여러가지 등에 있어서 재화를 고민하실 수도 있어가지고 그 부분까지 조언드리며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우선 콜라보 첫날 8월 4일에는 소닉 콜라보 스테이지 2종과 도장, 그리고 뽑기와 마지막으로 가마토토의 신규 기능을 즐길 수 있는데요. 가마토토의 신규 기능은 소멸도시의 기기나 메르크의 토토처럼 이나리와 같은 확률 2배를 시켜주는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나리와는 중첩이 되지 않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콜라보 뽑기를 설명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콜라보는 의뢰 전통적으로 종료 4일 전에 확정 뽑기를 진행하기 때문에 통조림은 가급적으로 아껴두시길 무조건 당부드립니다. 그러면 뽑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콜라보는 올슈레 4종, 레어 1종이 추가되었는데요. 첫 번째 올슈레로는 바로 소닉입니다. 천사의 초데미지와 느리게 날려버린다, 그리고 날려버린다와 정지를 무효하는 캐릭입니다. 이동 속도가 95로 역대 냥코 캐릭터 중에 가장 높은 속도를 지녔으며 천사 초뎀을 가져서 속공캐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허나 190이라는 치명적으로 짧은 사거리와 천사 초뎀으로는 엄지동자라는 정규캐가 존재하기 때문에 사용의 안정성 저하와 정규의 상위권 캐릭터가 존재한다는 이유만으로 아쉽다는 평가가 대부분입니다. 다음으로는 테일즈입니다. 테일즈는 빨간색과 에이리언의 공따와 저주를 걸며 폭파 공격을 하는 원본 폭파캐입니다. 최근 주목받는 효과인 폭발을 가진 탓에 좋아 보이지만 너무나 낮은 DPS와 더불어 큰 의미가 없는 효과 2개라는 점, 그 효과들마저 개별 적용이라는 점 등으로 인해 이번 소닉 콜라보에서 가장 평가가 좋지 못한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너클즈입니다. 너클즈는 빨간적과 좀비에 엄청 강하다, 공따와 파동을 무효하는 파이팅형 엄강캐입니다. 2550원이라는 싼 가격과 35라는 빠른 이동 속도로 주목받았으나 정작 캐릭이 사용할 스테이지가 부족하다는 점과 너무나도 느린 쿨 타임, 공격 분산이라는 점 때문에 그나마 장점이었던 싼 가격마저 도장에서 바이슨에 밀리기 때문에 분명히 좋지만 애매한 캐릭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섀도우입니다. 섀도우는 검은 쪽과 좀비에 초데미지를 주고 독과 느리기를 무효하는 속공캐입니다. 이속은 95로 분명히 속공캐가 맞지만 사거리가 520에 공격력이 낮지만 공속이 빠른 점으로 보아 속공캐보단 장사거리 딜러가 더 적당한 듯합니다. 이로 인해 빠른 이속이 단점으로 작용하게 되면서 사용자에 따라 평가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레어 캐릭인 고양이 섀도우입니다. 고양이 섀도우는 메탈 맷집을 가진 양산캐인데요. 노노와 가오를 이은 세 번째 콜라보 양산캐로 주목받았습니다. 현존하는 메탈 양산캐가 미래고양이 뿐이기에 사용이 편리하고 미래고양이보다 스펙은 낮지만 빠른 이속과 쿨 타임 등으로 인해 미래고양이는 메탈에선 네코 섀도우에게, 고대에선 냥코콘에게 밀리며 사용처는 더욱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콜라보 종료 전 확법의 통조림을 투자하시고 만일 급하시다면 레티만 투자하시는 걸 권장 아니 강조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스테이지를 알아보러 가볼까요? 앞서 말씀드렸듯 첫날 나오는 스테이지는 3개로 그린힐, 케미컬 플랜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닉 배틀입니다. 하나씩 천천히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나오는 그린힐입니다. 소닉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시는 그 배경이 나오는 곳인데요. 특이하게 여기서는 그린힐의 브금이 아닌 소닉 포시즈에 나오는 로스트밸리의 브금이 사용되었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케미컬 플랜트도 동일하게 다른 음악으로 교체되었는데요. 어째서 이 둘만 브금이 변경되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저작권 문제라고 하기에는 미쿠만 봐도. 아무튼 그런 그린힐에서는 소닉이 등장합니다. 소닉은 무속성의 이동속도가 95라서 등장할 때 캐릭을 지나쳐버리는데요. 특히 적군 소닉은 아군과 다르게 전방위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 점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난이도는 어렵지 않지만 4성까지 존재합니다. 등장하는 적군과 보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그린힐을 클리어하면 받을 수 있는 캐릭터, 바로 고양이 소닉입니다. 특이하게 고양이 소닉은 1진과 2진의 효과가 다른데요. 1진에서는 이동속도 18의 에일리언 초댐 캐릭터, 2진에서는 이속이 느린 워프 무효의 에일 맷집 양상키로 등장합니다. 그나마 1진보단 2진이 더 매력적이기에 아마 2진이 더 자주 사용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그린힐을 클리어하시면 나오는 바로 다음 스테이지 케미컬 플랜트로 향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테일즈가 등장하는데요. 속성은 떠있는 적이고 공따 폭발을 달고 있습니다. 폭발을 가지고 있어서 걱정하실 수도 있지만 아군 못지않게 적군도 큰 효과를 주지 못하는 탓에 걱정 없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린힐과는 다르게 2성까지만 존재하며 등장하는 적군과 보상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첫날에 할 수 있는 스테이지는 냥코 도장, 소닉 배틀입니다. 콜라보 도장이지만 바키나 스트리트 파이터와 다르게 메르크나 미쿠 도장처럼 잡몹이 같이 나오는데요. 특이한 점은 소닉 캐릭이 한 마리씩만 나온다는 점입니다. 소닉 캐릭은 테일즈, 너클즈, 섀도우, 소닉 순서로 나오며 소닉과 섀도우 때는 타이밍을 놓치면 캐릭을 지나쳐 성을 공격해버리니 이 점은 유의하도록 합시다. 이렇게 소닉 도장까지 도전하여 고점을 내 높은 점수를 얻었다면 소닉 콜라보 첫날의 스테이지는 모두 클리어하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은 4일째가 되고 신규 스테이지가 등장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스카이 생추어리. 여기서는 너클즈가 등장하게 됩니다. 너클즈의 속성은 빨간 적에 공따와 파동을 무효하는 적군입니다. 스테이지는 케미컬 플랜트와 같이 2성까지만 존재하며 등장하는 적군과 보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 스카이 생추어리를 포함한 제가 앞서 설명드린 세 가지 스테이지에서는 모두 확률적으로 EX 스테이지가 등장하는데요. 그 이름은 바로 보너스 스테이지. 보너스인 만큼 11주년 스테이지나 스파의 보너스 스테이지처럼 그 어떠한 적군도 나오지 않으니 맘 놓고 클리어하도록 합시다. 이렇게 스카이 생추어리까지 클리어하고 다음 스테이지를 기다리다 보면 출석 보상으로 신규 캐릭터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바로 고양이 테일즈, 천사를 느리게 하는 원본 매즈키인데요. 사거리가 505로 꽤나 긴 편으로 사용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다른 천사 대항을 생각했을 때 우선순위에서 밀리게 되는 편입니다. 하지만 빠른 이동 속도로 인해 몇 번 모습을 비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고양이 테일즈까지 얻고 콜라보 8일째가 되면 마지막 스테이지 레디컬 하이웨이가 열리게 됩니다. 마지막 스테이지인 만큼 강습 형태로 등장했는데요. 전반부인 1렙부터 11렙, 후반부인 11렙과 20렙의 적군이 다른 모습입니다. 전반부는 일반적이지만 후반부는 좀비가 있어 조금 거슬리는 모습입니다. 다행히 적군 섀도우는 검은적이지만 정지 무효가 없는 탓에 bomber 타이밍만 잘 잡아서 묶어두면 클리어가 쉬워집니다. 해당 강습을 클리어하면 받는 보상은 다음과 같으며 이렇게 레디컬 하이웨이까지 클리어하게 된다면 소닉 스테이지 클리어 미션까지 마무리하게 되고 여러분들은 이제 마지막 확법날만을 손꼽아 기다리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에바와 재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제가 여러분 개개인의 진도를 몰라 확답은 어려우나 소닉에서 주는 재화와 적은 콜라보 캐릭터 수를 생각했을 때 소닉의 1확으로 원하는 캐릭을 노려보시고 이후 에바에 신중히 선택해서 뽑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번에 에반게리온 어디에 뽑아야 할까 영상도 준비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소닉 콜라보 정보를 총정리해드렸는데요. 생각보다 중형 콜라보라 캐릭터 묶어서 설명이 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마 에바 콜라보 때는 캐릭터만 따로 빼가지고 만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말 캐릭들이나 배경, 그게 모든 것이 제 스타일이라 무조건 올 거라고 싶습니다. 여담으로 1섭에서는 고양이 섀도우의 확률이 10배로 조정되어 있었는데 글섭은 여태 단 한 번의 확률 조정을 해준 사태가 없기 때문에 기대감은 제로에 가깝지만 요즘 글섭의 대우를 생각해보면 기대해볼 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소닉 콜라보 얼마나 뽑으실 건가요? 여러분들의 투자 방향을 설명해주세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전 또 다음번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바쇼!